제가 오늘 호치민의 교통 상황에 대해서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이 매연봐. 어우. 네. 자, 오늘 제가 베트남 호치민에서 운전하기가 얼마나 빡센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신호가 풀렸고요. 출발합니다. 기본적으로 베트남에서는 1차선이 자동차 차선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차선이 뭐 오토바이 차선인데 그런 거 없습니다. 오토바이 1차선으로 다 다니고요. 보통 한 차선에 오토바이 3대는 기본입니다. 네, 지금은 딱 저희가 40km로 달리고 있어요. 네, 저 보시면은, 예, 보시죠? 우측에서 큰 도로로 합류를 할 때 왼쪽으로 안 봅니다. 그냥 들어와요. 방어운전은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항상 집중해가지고 운전을 해야 돼요. 언제 어디서 뭐가 이제 끼어들지 모르고 역주행도 많고 신경 써야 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저희는 시속 40km로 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죠? 한 차선에 오토바이 3대가 나란히 가는 거는 뭐 다반사고요. 저는 웬만하면은 차선 변경은 거의 안 하고요. 이 차선 안에서도 지금 이렇게 차선 오른쪽으로 달리고 있는데 거의 여기서 벗어나지 않아요. 거의 이 길로 쭉 갑니다.
추월도 잘 안 하고요. 그냥 이대로 쭉 가볼게요. 이제 많은 분들이 베트남 호치민 또는 뭐 하노이 이런 대도시의 오토바이에 대해서 많이 들으시기도 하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이렇게 혼잡하고 복잡하지만 그 안에서 그들만의 질서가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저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아요. 왜 동의를 하지 않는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역주행 기본이죠. 지금도 저는 계속 40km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30km네요. 베트남의 운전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양보가 없어요. 일단 자기 자신이 가장 먼저예요. 속도가 조금만 늦거나 해도 모든 오토바이들이 다 추월하고 다 끼어듭니다. 그래서 양보를 하거나 그러면 항상 뒤처져요. 보이시죠? 좀 틈만 나면은 다 끼어들고 추월이에요. 그냥 뭐 정석으로 가는 사람이 드뭅니다. 저는 계속 시속 40km로 정석으로 달리고 있어요. 이따가 큰 로터리가 나오면 한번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틈이 나면은 다 추월입니다. 그냥 끼어들기, 추월하기. 자, 앞에 3륜차가 보이는데, 그러니까 저 위험하다, 저거. 네, 이런 차는 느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먼저 가야 돼요. 자, 다시 저는 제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저도 웬만하면은 경적을 울리지 않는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경적을 울려줘요. 어우, 진짜 추월을 이렇게 하냐. 진짜 한국에 배달대행 라이더분들 많으시는데, 저기 사고 났나? 사고 났네. 그분들도 베트남에 한번 와보시면은 아마 학을 떨 겁니다. 학을 때. 자, 이런 부분 조심해줘야 돼요. 항상 예측 운전하고 방어 운전 해야 됩니다. 운전 중에는 다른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어이구야. 자동차는 차선을 변경할 때 깜빡이를 대부분 다 켭니다. 근데 오토바이는 좌회전, 뭐 우회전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 그냥 이렇게 직선도로를 달리면서 차선을 바꿀 때는 깜빡이 자체를 안 켜요. 그래서 앞에 가는 사람이 갑자기 왼쪽으로 틀 수도 있고 갑자기 내 앞으로 끼어들 수도 있어요. 아, 갑자기 차선 뭐야 저 택시는. 야, 저기서 저기를 들어가냐? 베트남 신호 중에서 제가 아주 황당하게 생각하는 건 직진과 좌회전 동시 신호가 이쪽 차선 반대쪽 차선 동시에 있다는 거예요. 한국은 양쪽에서 직선 차량 또는 뭐 좌회전 차량 이렇게만 가능하잖아요. 베트남은 직진과 좌회전 동시 신호인데 그게 반대쪽 차선에서 똑같습니다. 그래서 큰 사거리 같은 경우에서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직진하는 차, 좌회전하는 차 서로 맞물려 가지고 그 혼잡함이 장난이 아니에요.
뭐 베트남 운전자들도 그들만의 뭐 질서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이 질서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눈치에 눈치 싸움입니다. 그냥 먼저 가는 사람이 장땡입니다, 여기는. 일단 공간이 생기면 머리부터 집어넣고 보는 거예요, 그냥. 그냥 가던 일렬로 그냥 쭉 가면 될 텐데 그게 안 되나? 막 저렇게 추월하고 해봤자 얼마나 빨리 간다고. 지금 저기 오토바이가 고장나가지고 <laughs> 밀어주고 있어요. 와, 저 다리 위에 오토바이 행렬을 보십시오. 어휴, 씨. 야, 여길 끼어드네. 참나. 좀만 막힌다 싶으면은 인도 타고 올라가는 거는 기본이고요. 인도는 곧 차도다.
아, 여기 끼어드네. 아, crazy. 운전에 대한 기본 개념이 안 잡혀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